수아레즈, 반다이크, 토레스, 살라, 로버트슨 다섯 명 중 최고의 영입은?
그래도 살라죠.
살라 노래 한번 불러줄게요.
살라 오 마네 마네 뚜뚜뚜뚜.
반다이크죠. 반다이크가 와서 이제 우승 트로피를 따냈기 때문에 수비진이 불안했었는데 완전 안정화됐거든요. 반다이크가 오고 나서.
어, 다섯 명 중에서 없어요.
다섯 명 없어요?
예. 예. 저는 알리송이라 생각해요. 그 알리송은 그 리버풀 예능 골키퍼의 계보를 <laughs> 끊어줬기 때문에. <laughs>
다음 중 최고 이적생은 손흥민, 에릭센, 알리, 베일, 모드리치.
저는 베일. 아, 그때 임팩트가 너무 커서 잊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네, 당연히 손흥민입니다. 그래도 제가 토트넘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가 이제 손흥민 선수였기 때문에 네, 그래도 어쩔 수 없이 골라야 할 것 같습니다.
디아스, 실바, 콤파니, 더브라이너, 아구에로 이천 년대 기준입니다.
데브라이너.
덕배죠.
이미 모든 게 증명이 되었죠.
중원의 핵이니까.
그래도 디아스죠. 저희 팀 수비 불안을 덜어준 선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비디치, 반데사르, 루니, 호날두, 반니스텔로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호날두라고 할 수가 없고 호날두보다는 이제 루니.
아, 루니요. 어, 일단 팀의 상징적인 선, 선수가 되어준 것만으로도 성공적인 어, 이적이 아니었나.
아, 호날두 그 스포팅에서 온 거 말하시는 거죠? 아, 그럼 호날두가 되겠네요. 네, 그건 어쩔 수 없이 호날두.
호날두는 이제 잘하긴 했는데 호날두가 진짜 그 잠재력이 터졌을 때가 한 공육 공칠? 이쯤부터인데 그럼 공육 공칠, 공칠 공팔, 공팔 공구 있고 떠났잖아요.
네.
실제로는 잘한 시즌이 세 시즌밖에 없는 거죠.
콜, 아자르, 드록바, 램파드, 캉테.
램파드. 일단 램파드 제일 좋아하기도 하고 챔스를 일궈냈으니까 드록바랑 사실 동일선상인데 램파드 좋아해서 램파드 골랐어요.
음. 음.
아무래도 이제 저희 첫 챔스 우승을 견인해준 드록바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드록바 아닐까요? 그래도 수많은 첼시 팬들을 모은 선수는 드록바인 것 같아요. 음. 선수 자체 하나만으로도 큰 상징성이 있는 것 같아요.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선수였으니까.
아마 아스날은 이적을 잘한 적이 거의 없어서 딱 봤을 때 뭔가 선수가 으 할 수도 있어요. 한번 더 말해줄게요. 다섯 명 중 한 명을 고르면 됩니다. 산체스, 외질, 파브레가스, 체흐, 코시엘니.
저는 외질. 아, 그 얘기 외질 얘기하면 되게 슬픈 친구인데 외질이 들어와서 그 뭔가 달라진 게 굉장히 많고 걔가 창의성 진짜 이게 원, 원탑이어가지고.
일단 코시엘니는 빼고 파브레가스는 없애고, 사실 실적으로는 산체스인데 저는 외질 할게요. 왜냐면 외질이 잘하지는 않았지만 아스날이 마지막으로 영입한 월드 클래스였던 것 같아서 그때 외질 영입했을 때 기분을 제가 잊지를 못해가지고 외질 선수로 하고 싶어요.
다음 중 최고의 이적생을 골라주세요. 피구, 모드리치, 지단, 호날두, 라모스.
어, 지단. 감독으로서도 최고의 감독이 아니었나.
어, 당연히 의심할 여지 없이 호날두긴 하죠.
다음 중 최고의 이적을 골라주세요. 수아레즈, 네이마르, 알베스, 에투, 디뉴.
어, 저는 네이마르 하겠습니다. 어, 네이마르가 와가지고 엠에스엔 라인이 정말 기가 막히게 축구다운 축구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수아레즈. 가장 오랫동안 그래도 팀을 위해서 많은 걸 해줬고, 에투는 사실 잘 몰라서 활약상을 아는 선에서는 네이마르는 중간에 나간 게 좀 마음에 안 들고.
그러면 다시 나간 선수를 영입해야 한다면? 쿠티뉴, 토레스, 스털링.
꼭 영입해야 되나요?
네.
선수 실력은 현재 실력.
아니, 제일 잘했을 때죠.
음. 아, 다 데려오기 싫은데 굳이 뽑자면 쿠티뉴? 어, 약간 공격형 미드필더 스타일이 지금 없기도 하고 어, 좀 창의성을 불어넣어줄 수 있지 않을까? 온다면 굳이.
에프에이로 봐야겠죠?
아, 안 와도 되는데.
일단 스털링은 안 되죠.
그러면
그, 가, 그, 그, 좀 이제 정 떨어지니까 훈련 불참하고 약간 그래서 저는 스털링 좀 싫어합니다. 그 뛰는 폼도 싫어하고요. 근데 저는 뭐 토레스?
디마리아, 산체스, 동팡저우.
음, 동팡저우는 왜 들어간 거죠? 근데 <laughs> 아니, 아니 동팡저우는 왜 들어간 거지? 아, 일단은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디마리아가 더 낫다고 봐요.
디마리아 근데 좀 말을 좀 심하게 하지 않았나요?
아, <laughs> 저기 그렇네. 아, 그렇네. 근데 그래도 냉정하게 실력을 평가했을 때
동팡저우요. 한 명은 너무 이상하게 나갔고 한 명은 주급이 너무 셌기 때문에 아, 동팡저우를 차라리 영입을 해가지고 좀 잘 키워보겠다. 약간 그런 생각입니다.
아, 근데 아까 <laughs> 그래도 마케팅 측면에서 동팡저우가 그나마 뭐 어차피 다 못 뛰는 텐데.
다음 중 주급이 가장 아까운 선수를 골라주세요. 랑글레, 쿠티뉴, 뎀벨레, 움티티.
와, 쿠티뉴.
오, 쿠티뉴요? 랑글레가 아니네. 왜 쿠티뉴예요?
한 시즌이라도 잘한, 잘한 적이 없어서 쿠티뉴는. 랑글레는 저도 첫 시즌은 그래도 나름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을 했고 다른 선수들도 다 한 시즌 정도는 제 역할을 해준 것 같은데 뎀벨레는, 뎀벨레도 아닌가? 뎀벨레는 뭐 커리 합쳐서 한 시즌 정도는 되지 않나? <laughs>
어, 저는 개인적으로 뎀벨레를 굉장히 싫어하기 때문에 뎀벨레를 고르겠습니다.
다시 나간 선수를 영입해야 한다면 다음 중 골라주시면 됩니다. 파브레가스, 반페르시, 코시엘니.
저는 반페르시. 사실 걔가 아주 못돼 처먹은 마인드가 있지만 그래도 그 골 하나만큼은 진짜 확실하게 넣어주던.
음.
하... 이거 셋 다 주장이었죠? 파브레가스, 반페르시, 코시엘니. 저는 제가 근데 진짜 아스날 좋아했던 이유가 파브레가스 축구 보고 좋아했던 거고, 파브레가스 떠나고 나서는 반페르시 공격하는 거 보고 좋아했는데 둘이 있으니까 좀 찝찝하긴 하지만 전 코시엘니 하겠습니다. 둘은 너무 좀 어이가 없고 코시엘니는 그냥 못된 기억이라고만 생각하면 되니까 수비도 좀 불안하고.
아스날 팬분들에게 파브레스 옹호로 한번 해주자면?
그때 말이 많았잖아요. 이제 벵거 감독이 외질이 있으니까 파브레가스 이적을 그렇게 원하지 않았다는 얘기도 있었고, 파브레가스 본인도 <laughs> 원해서 첼시로 온 거기 때문에 너무 나쁜 감정 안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무리뉴 이 기 잘 끌고 가준 선수죠. 그래서 고마움도 많고. 전 개인적으로 처음에 파브레가스 봤었을 때 와 진짜 이피엘을 참 보기 힘든 스타일의 플레이메이커였던 것 같아요. 굉장히 역동적이어가지고 아스날 때 와 진짜 축구 잘한다 싶었던 생각 드는 몇 안 되는 선수였거든요. 전 개인적으로 아스날에 남은 마지막 월클은 진짜 파브레가스라고 생각해요. 정말 오바메양 살짝 못 미치고 개인적으로 파브레가스 진짜 잘했어가지고 그런 선수를 주시다니 그저 감사할 따름이죠.